문 앞에 이미 설치했다고 내가? 그래. 옛날에 이거 설치했었지. 근데 어차피 다시 설치해야 돼. 이거 올라갈 때 설치한 거라서 제대로 안 될걸? 요렇게. 아이고, 전기 꼬부기님 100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꼬부기님. 핑핑. 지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꼬부기님. 만난 거 사먹을게요. 여기까지 와서 아무것도 없네 하고 갔었죠. 여기 사람 만나고. 아, 오늘 점검이야? 아, 오늘 아프리카 점검이에요? 몇 시지? 3시 아닌가? 4시인가? 온돌콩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4시야? 아. 근데 왜 벌써 3시 반이죠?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. 야, 오늘도 3장 못 끝내겠네, 이런. 아, 딜교야? 오케이. 30분 전이니까 저는 아마 4시 전에는 끝낼 거예요. 그래서 다른 방들 가세요. 다른 방 안 가지거든, 원래. 먹었다. 멜키드 그래브. 4시 되면 안 가지니까 4시 전에 다른 방으로 갈아타세요. 멜키드 그리브 뭐야, 이거? 오리 할콘으로 만드는 정관까지 보호. 낙하시 데미지 입지 않는다. 아, 그때 말한 게 이거였구나. 4시 전에 다른 방 가시면, 근데 다른 방도 어차피 곧 있으면 튕기겠지만. 야, 이거 노란색 대빵 있어. 아, 버터 먹었다. 아이스크림 재료. 집으로 가볼까? 배고파. 어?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안 차? 아, 아이스크림 피가 차는 거였나? 만복도 2분의 1칸에 피가 50이었지? 아, 이거 집으로 귀환하는 게 없어서 뭔 고생이야. 날개를 내놔, 날개! 힘도 안 되는 녀석들. 뭐야, 아침이잖아? 절로 가야 되는데. 다음 팟이요? 다음 팟 시키면 안 돼. 저 파트너 BJ잖아요. 계약한 BJ라서 거기서 <laughs> 킬 수가 없지. 물론 미리 얘기하고 하면 킬 수도 있는데 지금 얘기할 수 없잖아. 4시 전에 끝날 거야. 아, 저거 좀 캐갔자.
이쪽인데 뭐야, 길 없잖아. 이런 그런 큰일이야. 잠깐만. 깃털 몇 개나 있나 보고 좀 모아졌나? 깃털 어딨어? 깃털 아까 3개인가 있었는데. 깃털 2개. <laughs> 5개 필요하거든요? 아직도 2개야. 그리고 얘네들 제대로 다 데리고 와야 돼. 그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얘네들 갇히면은 여기서 계속 살단 말이야. 이 건물 위에 멜키드 그리브 있다고요? 낙하 데미지 없애주신 발. 와, 감사합니다. 먹었어. 방금 전에 먹었는데. 방금 들어오셨나봐요. 방금 먹었어. 파트너 BJ 혜택. 파트너 BJ 혜택은 일단은 환전 수수료가 10% 더 붙습니다. 베스트 BJ가 70%, 파트너가 80%. 그 다음에 스티커 아이템 지원이 돼요. 스티커로 이제 뭐 1000명방 만들고, 화질 4000K, 그리고 뭐 밀어주는 방법, 뭐 상단 뜨는 거라든지 뭐 배경색 바꾸는 거 뭐 이런 거 아이템 사는 건데, 그걸 기본으로 아이템을 지원해주고, 그 다음에 뭐 있지 또? 뭐 또 그런 거 있어. 그 광고. 여러분들 들어올 때 광고 보잖아요. 그 광고를 수익을 쉐어를 해줍니다. 파트너 BJ는. 원래는 쉐어가 안 되는데 파트너 BJ는 광고를 같이 나눠 먹어요. 여러 가지 혜택이 있어요. 유튜브 MCN. 보통 CJ 같은 데 가면 30% 떼어먹거든. MCN 저작권 이제 관리해주는 대가로 다른 MCN들은 30% 먹는데 아프리카는 안 먹어. 그러니까 저작권 보호를 해주잖아요. 노래 같은 거 좀 틀고 그래도 조금 약간 보호되는. 다른 게임에 뭐 저작권 같은 거 노래 같은 걸로 잘 걸리거든. 그런 거 이제 보호해주는데, 아프리카는 뭘로 버냐고? 아프리카 뭐 광고 같은 걸로 벌겠죠. 퀵뷰나 뭐 별풍선도 있고 수수료도 있고. 그러니까 다들 파트너 BJ 되려고 하는 거지. 일단 별풍선 많이 터지는 방은 10% 더 받는 것만 해도 일반 BJ가 60, 베스트가 70, 파트너가 80, 일반이랑 파트너랑 20%나 차이나. 엄청나게 나죠?
아프리카 등치 이미 커질 대로 커졌다고? 아프리카 이거 인지도에 비해서는 많이 못 벌걸? 요즘은 수익이 많이 났다고 들었는데 그 전에는 수익이 엄청 없었던 거고. 아무튼 파트너 BJ 계약돼 있는 상태라 그런 게 있어요. 풍주니어는 금수저냐고? 막 그런 건 아니고, 그 정도는 아니고. 뭐야, 예티다, 예티. 잡아, 잡아. 로고요? 아, 로고 건의하자고? 안 그래도 뭐 간담회나 아니면 운영자들 만날 때 로고 좀 작게 해달라고. 너무 크다고. 없애는 것도 이제 홍보 이런 것도 있으니까 냅두는데 너무 커, 로고가. 왔다. 별수죠. 로고 투명하게도 돼. 지금 투명한 건데? 이 위치 이동도 패치한 거잖아. 자, 노랫소리의 비밀을 알려주셨군요. 노래하던 사람 아메달 씨가 조수로 계셨다는 발명가님인가요? 라라이 씨는 노래를 잘 부르시네요. 틀림없이 마음이 무척 아름다우신 분일 거예요. 노래를 못 불러서 깬 것 같은데. 아메다 씨에 대해서 잘 아나요? 실은 저 소꿉친구 콜트에게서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잘은 모르겠지만 아메다 씨가 옛날에 사람을 죽이신 적이 있다고. 진짜야? 살인자야? 아메다 씨는 늘 함께 온천에 들어가 주시고 괜찮은 분이라는 건 알아요. 야, 온천에 들어가는 것 같고 뭐 좋은 사람이냐. 그건 나도 해줄 수 있어, 세네리. 어? 하지만 본인에 대한 건 거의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어딘가 그늘이 있는 것 같아서. 저 아메다 씨는 무척 좋아해요. 이게 단순한 소문이라면 좋을 텐데요. 온천은 옷 입고 들어가는 건데? 여러분들 무슨 생각 하시는 거죠? 있잖아, 풍월. 아무래도 누님은 라라이의 메모 해독에 애를 먹고 있는 것 같아. 역시 전문가가 아닌 누님이 최강의 병기를 개발한다는 건 아무래도. 셰넬한테 들었어. 너 죽은 라라이의 모습을 보이냐? 그렇다면 너한테 부탁하고 싶어. 라라이 자식한테 최강의 병기에 대해서 직접 물어봐주지 않겠어? 그 녀석 순순히 이야기할 것 같지 않지만 나한테 생각이 하나 있거든. 라라이가 조상으로부터 대대로 물려받은 은 하프라는 게 있나 본데 마물한테 빼앗겨서 망가졌다는 모양이더라고. 그 녀석은 생전에 계속 그걸 슬퍼했었어. 해서 그 하프를 찾아내서 라라이 자식한테 전달했으면 해. 이제 뭐 귀신한테도 만들어줘야 되네 이제. <laughs> 소문에 의하면 망가진 하프는 눈에 가라이아 있는 얼음덩어리에 묻혀있다나 봐. 하프를 찾거든 수리한 다음에 그 자식한테 가져가서 누님이 보내는 선물이라고 해줘.
왜 굳이 거짓말을 해가며 누님이 보내는 선물로 만드는 거냐고? 내 장깨지 뭐. 그렇게 이야기하면 라라의 자식은 분명 기뻐할 거야. 이 녀석 은근히 똑똑한데? 그 녀석의 베베 꼬인 마음도 조금 원래대로 돌아가겠지. 얼음 벌판은 작은 얼음산일 뿐이라는 소문에다가 그 근처를 잘 찾아보면 되지 않을까? 알겠나? 우선은 초록문 너머에서 은하프를 찾아서 수리하는 거야. 끝나거든 라라이한테로 가죠. 하프 수리엔 이걸 쓰도록 해. 누님이 소중하게 가지고 계시던 거야. 추억의 현. 오케이. 야, 그거 좀 만들어놨냐? 귀환하는 거? 아이, 없네. 아, 나 귀환하는 거 여기서 먹고 가야겠어. 야, 위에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 어디였죠? 여기 위에 언덕배기에 있었는데 그 날르는 콘돌 같은 녀석들. 3장도 은근히 기네. 나 오늘 끝났을 줄 알았는데. 몇 시야? 일단은 하는 데까지 해볼게요. 이쪽에 콘돌이 있었지? 어? 이게 아닌데. 일단 올라가 보자. 아, 자꾸 4시에 자면 안 되는데. 매 맞는데. 아, 차라리 드퀘를 낮에 할까봐. 응? 밤에는 자야 돼. 밤에는 자고 낮에 해야 몸이 안 피로한데. 낮에 하는 거 어때요, 여러분들? 만약에 방송을 2시에 끝내고 어차피 2시까지 4시부터 할 거면 2시간 일찍 자고 2시간을 키고 방송하면 되잖아. 낮에 보실 분 있어요? 낮이 더 나아? 낮잠 개꿀. <laughs> 그래, 낮잠도 자고. 낮잠을 조금씩 자줘야지 건강에 좋은 걸로 알고 있어. 아예 안 자는 거보다. 그냥 먹을 것 좀 어딨지? 먹을 거? 먹을 거? 먹을 게 필요해. 완성된 거 벌써 다 먹어봤나? 정어리 같은 거 있었는데. 여기 있다. 중국은 낮잠 되게 많이 잔다잖아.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지만. 낮에 방송하고 밤에 또 방송하면 텐션 떨어져서 안 좋다고? 아, 깃털 먹었다. 지금도 충분히 길게 하고 있거든? 지금 안 자면은 텐션이 더 떨어진다고. 그 얘기죠. 피로도가 진짜 새벽에 자는 거랑 아침에 자는 거랑 완전 틀려. 밤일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, 아마.
뭐야. <gasps> 되게 뭐야. 사람 뒷머리 같아. 완전 무서워. 키메라 녀석. 징그러워. 사람 얼굴, 사람 뒷머리 같아. 해 뜬 다음에 자면 완전 몸이 마탱이가 가. 계속 지금 몇 달째 무한반복이라 마탱이 간 게. 홍초 먹어보신 분. 우리 형이 홍초가 그렇게 좋다는데 피로해. 요즘 홍초 유행이라며. 판다면서요. 슈퍼에서. 뭐 제가 방송을 짧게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새벽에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낮에 하는 게 좋다 이거지. 피로도 회복 자체가 틀리니까. 맛이 뭐 식초라던데 맛은 없겠지? 건강한 건 다 맛이 없으니까. 안 먹어. 아, 저거 먹으면 올라오기 힘들어. 또 밤이네. 번개검이다. 얘네도 날개 주거든. 오케이. 5개 됐죠? 가자 이제. 5개면 3개씩 주니까 3개면은 뭐 엔딩까지는 문제 없을 것 같아. 낮에 방송해도 밤에 늦게 방송할 것 같다고? 뭐 그건 그래. 내가 모르겠다. 그냥 아무렇게나 하자. 어? 창고에 깃털 2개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먹었으니까 3개 먹었으니까 5개니까 만들 수 있다는 거지. 쭉, 쭉. 낮방송한다고 2시에 칼방송하는 거 이해 안 한다고? 시청자들이? 괜찮아. 그렇게 이해 안 하는 애들은 뭘 해도 이해를 안 하는 애들이니까. 그냥 무조건 방송 짧고 재미없다고 불평하는 애들이니까. 그런 애들한테는 뭘 해도 못 맞춥니다. 맞출 수가 없어. 원래 불평하는 애들은 이렇게 똑같아. 자, 일단 만들고 그 다음에 넘어가자. 프로 불평러. <laughs> 어? 뭐야? 5개나 먹었어? 이럴 줄 알았으면 3개 더 먹고 걸. 뭐 못 뽑힐 정도는 아니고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는 사람들이 좀 없다 보니까 오해하는 거지. 어? 내가 어제 뭐 늦게까지 했으니 오늘은 좀 빨리 가도 이해해주겠거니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. 보는 시간이 다 달라서. 그 다음에 이제 가면 출발하면 되겠지? 일단 하룻밤 잔 다음에 애들 깨워가지고 갑시다. 뭐지?
이 녀석들 다 자고 있어. 자리가 없어. <laughs> 어떻게 내 침대가 없는 거죠? 왜 내 침대만 빼고 만들었지 내가? 하나 만들자. 나는 킹 사이즈로 만들 거야. 목재를 내놔라. 너네들은 그런 데서 자. 형은 킹 침대에서 잘 거니까. 킹 사이즈 침대. 맞아요. 사실 방송 너무 일찍 끝난다 뭐 이런 건 불만도 방송을 좋아하기 때문이지. 보지도 않을 거면 그런 얘기도 하지도 않지. Good. 근데 결국 컨디션을 위해서는 길게 하는 건 필요가 없다. 소용이 없다. 퀄리티 저의 노잼화가 가속되기 때문에. 됐다 얘들아, 가자. 출발해. 송이 아저씨 나이. <laughs> 오케이. 좋아. 그 다음 초록문 맞지? 어? 잠깐만, 퀘스트 중에 확실하게. 쟤는 왜 안 와? 라라의 자식한테 하프를 가져다 줄 수 있겠어? 초록문 넘어. 오케이. 빨간 문 갈 뻔했네. 지금 20분 남았어. 20분 안에 이 퀘스트를 끝내야 되는데. 튕기는데. 튕기면 다시 보기가 안 남아서 오늘 거 다시 보기가 없을 수도 있어. 그 전에 정상적으로 종료가 돼야 되거든요. 방향으로 뒤로 나오는데 저기는 다 해봤어. 어디 있는 걸까? 얼음산에 숨겨놨다고 했거든? 일단 퀘스트 방향으로 봤을 때는 이쪽인데 여기까지 가면은 뒤로 바뀌어. 봐봐. 봐봐. 일로 가니까 뒤로 바뀌죠? 어디 있는 걸까? 응? 여기 안 뚫었나? 뚫었는데. 뭐 산이란 산은 다 뒤지고 다닙시다. 없지? 없어. 다 뒤졌어. 이걸 잡아야 되나? 그래, 이거 잡는 건가 봐. 결국에. 우와! <laughs> 부셔버린데? 얘들아, 몸빵해!
때려, 때려. 잡는 거 맞는 것 같아. 와! 와우! 죽을 뻔했다, 씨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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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<laughs> 깜짝이야. 어디 갔죠, 너? 저기 갔다. 죽을 뻔함. 나 지금 체력 좀 채워야겠는데? 숯불 구이 좀 먹고. 이거 다 먹고 일단 자리 좀 치우자. 그 다음에 나 그러니까 물약 안 갖고 왔는데 괜찮을까? 48분이라고? 저 녀석이 용암 마인 손보다 더 세. 괜찮을까? 일단 여기다 설치하자. 여러 군데에 설치해놓고 맞짱을 뜨는 거야. 엄청나게 피도 많네. 쟤네들이 몸빵을 해줘야 되는데 몸빵을 안 하지? 한 대도 안 공격해서 그런가? 대포로 공격하면 되지. 저 몸빵한다. 몸빵한다. 이거 좀 치워봐. 대포를 부셔버려, 저 녀석이. 대포로 계속 공격할 수가 없어. 자리 좀 비우고. 저거 있어. 공격해! 자리가 없어, 이 녀석들. 파이어. 왜 공격하다 말지? 대포로 말고 그냥 공격합시다, 그냥. 이 녀석이 계속 공격하다 말아. 그냥 이렇게 싸워, 그냥. 그냥 한번 설치한 다음에 공격 한번 해주고. 하나 어디 갔지? 계절 학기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100개로 팬가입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들 잔다며. 팬가입이 더 활발해. 어디 되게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토큰 팬가입 핑핑. 귀요미 귀요미. 찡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카비는 유튜브 방송도 안 되냐고? 안 될걸?
쟤 한 번씩 멈춘다. 죽은 애 때문에. 어그로가 끌리네. 헉, 조심해. 엄청 아파. 죽어. 2단 타탁. 대포 하나 없나? 어디 갔지? 더 잡았는데 거의 다 잡았거든? 아. 안 돼, 안 돼, 제발! 안 돼! 아! 아! 한 대만 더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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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간! 공간, 공간! 쫓아오지 마! 멍청이들아, 쫓아오지 말라고! 우와! <laughs> 계속 쫓아오고 그래. 핫! 핫! 아! 아이고, 딸피 남았는데, 딸피. 50분. 아, 마음이 급해지니까 더 컨트롤이 안 되네. 아니야, 잡았어. 거의 잡았어. 기다려보세요. 먹을 것 좀 만들고 가고. 약물 좀. 다 됐다니까. 얘 아니고 얼음산 맞다고? 아, 그래? 얘 아니야? 그럴 수가? 다른 애들 거기 갇혀있는 거지. 구하러 가자. 빙수? 뭐 더럽게 많아요. 자, 대포 하나 없어졌어. 뭐 하나 더 저기 있다. 저쪽으로 가보자. 쭉. 아예 저쪽에도 있구나. 여기네, 여기. 퀘스트 지역은 왜 저렇게 표시됨? 찾았다. 여기다. 아닐 줄 알았어. 여기구나. 여기네. 하필 퀘스트도 이런 퀘스트가 걸려. 시간 없어 죽겠는데. 여기지. 찾았다! 찾았어, 씨. 완전 반대였어. 퀘스트 표시야. 열렸어. 뭐야? 알이잖아. 아니, 알인데? 그냥 이거 먹는 건데? 그냥 보물상자인데? 이딴 거 필요 없거든요? 아, 저거 안 깠어. 하프가 필요해, 하프가. 여기 있다! 또 있어, 상자가. 이거구만. 찾았다! 풍월량 보물상자 열었다. 이럴 수가! 망가진 흔하프를 발견했다. 발견, 발견. 드디어 찾음. 일단 이거를 수리해서 주면 된다. 저 오고 뭐야 저거? 쓸모없는 녀석이었어? 피 좀 달았나? 안 달았겠지?
나 귀환하는 거 어딨냐? 귀환하는 거 있지. 날개 쓰면 되지. 몇 분이야? 54분? 오케이. 침착하게 봐준다. 형한테 5분만 더 있어도 넌 죽는 건데 진짜 운 좋은 줄 알아라. 어? 형이 용서해줄게. 왠지 위험할 것 같아. 34분, 54분이라 한번 봐주자. 어? 3대 명건 정기점검이 너를 살린 줄 알아라. 알겠어? 어? 일단 이걸 이제 수리를 하면 돼. 난 그게 제일 싫거든요. 점검 때도 방송 많이 해봤는데 어느 순간 사람들이 채팅이 점점점 줄면서 어느 순간 말해도 대답이 없는. 근데 튕기지도 않아. 방송 끊겼습니다. 안 떠. 점검 때는. 정말 무서워요. 단절된 느낌. 사람들과의 단절된 느낌. 너무나 무서워. 자, 일단 오늘 드래곤 퀘스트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현을 고쳐가지고 마지막 마왕이랑 용암 저기 불왕이랑 물왕이랑 합친 녀석을 쓰러뜨리면 될 것이다.